허리가 아프니까 많이 걸으라고 하던가요? 많이 걸으면은 허리가 튼튼해진 분들이 있다고 했습니다. 근데 사람들마다 걷는 포즈가 다 다르기 때문에 어떤 사람은 효과가 있고 효과가 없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천천히 느린 속도로 뛰는 것도 허리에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걷기를 하다 보면은 우리 몸 뒤쪽에 있는 근육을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앞쪽 근육을 적게 사용하게 되는데, 이렇게 천천히 뛰는 자세를 하게 되면은 앞쪽에 있는 고관절 굴곡근을 많이 사용하면서 앞쪽과 뒤쪽의 균형이 맞춰지게 됩니다. 그래서 너무 많이 뛰기보다는 처음에는 1분이라도 5분이라도 천천히 보폭을 좁게 해서 뛰셔야 됩니다. 보폭을 또 넓게 넓게 해서 뛰다 보면은 앞쪽 뒤쪽 많은 근육을 사용하게 되면서 또 허리 통증이 생기거나 무릎 통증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폭을 좁게 한 상태에서 천천히 집에서 뛰셔도 되고 밖에 나가서 뛰어도 되니까 나이가 많다고 해서 걷기만 하지 말고 천천히 뛰는 운동도 같이 해주세요.